우리가 서양 사람과 동양 사람을 비교를 먼저 해볼게요. 서양 사람의 경우에는 골반뼈 자체가 넓어요. 그리고 길이가 짧습니다. 근데 동양인의 경우에는 반대로 골반이 작고 그리고 골반의 길이가 긴 분들이 계세요. 골반뼈가 이렇게 작은 분들이 있고 골반뼈가 넓으신 분들이 있어요. 옆으로 보셨을 때 또 골반의 길이가 짧으신 분들이 있고 골반의 길이가 기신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골반의 길이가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가 상대적으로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으실 수 있고, 골반뼈의 길이가 짧으신 분들은 엉덩이가 조금 더 up돼 보이는 효과를 가져다 줘요. 그래서 우리 서양 사람들의 경우에는 엉덩이 밑에 지방이 생기는 것보다도 엉덩이 위쪽에 지방이 붙기 때문에 엉덩이가 조금 더 허리에 붙어 있고 엉덩이가 예쁘고 풍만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반면에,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골반뼈가 길어서 엉덩이 밑쪽에 살이 조금 더 붙는 영향이 있어요. 그게 어쩔 수 없는 이제 인종적인 문제 아니면 유전적인 문제 때문에.